이번 시간에는 축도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겠어요. 축도가 뭐냐? 축도는 이제 성경에 그런 장면들이 몇 개 나오죠. 그래서 축도는 윗사람이 그 아랫사람을 향해서 또는 회중을 향해서 축복하는 내용이 축도죠. 근데 축도는 그 축복하는 사람의 권위, 또 축복하는 사람의 훌륭함, 또 축복하는 사람의 뭐 경건, 이거는 그냥 보조 역할이고요. 그렇잖아요. 우리가 축도를 받을 때 언제나 보면 가장 연세가 많으신 분이나 가장 그 지위가 높으신 분이나 가장 사람들이 이렇게 우러러볼 수 있는 그런 분 축도를 시킵니다. 저는 뭐 그렇게 우러러볼 만한 훌륭한 사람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은퇴를 하고 나니까 나이 많다고 그래가지고 축도를 시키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. 근데 지금까지 말했지만 축도는 그 축도하는 사람의 자격이 제일 중요한 거 아닙니다. 가능하면 자격이 좀 괜찮은 분, 연장자고 좀 존경받는 분이 하시는 게 좋겠지요. 그러나 축도하는 것은 그 축도의 그 자리, 그 축도의 그 의미, 그것이 중요한 것이죠. 그래서 축도는 하나님을 대신해서 예배 마칠 때 축복을 해주는 겁니다. 축복을 해주면서 이 축복을 가지고 세상에 나가라 하는 의미이죠. 그래서 축도를 하는 분도 그렇고 축도를 받는 분도 그렇고 그 축도하는 분의 자격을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이 직접 지금 축복을 하고 계시다, 이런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받으시면은 정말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나가게 되는 겁니다. 축도는 그 예배 순서 중에서 가장 끝부분에 대체로 있죠. 축도를 중간에 하는 경우는 저는 못 봤어요. 한 번도.
축도도 여러 가지가 있죠. 뭐 모세가 한 축도를 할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또 고린도후서 13장 13절에 또 사도 바울의 지금 우리가 늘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. 이렇게 대체로 하죠. 사실 저는 그 찌어다라고 합니다. 성경 그대로 합니다. 이게 통합 측에서는 찌어다가 건방지게 이게 뭐냐 말이지. 어떤 땐 나이도 젊은 목사가 올라서 가지고 거기 아주 연세 많은 장로님들 고참들 계신데 무슨 찌어다냐. 그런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축도는 축도하는 사람의 자격, 나이에 많고 적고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축도는 거기 하나님의 축복하는 대행자로 세워졌기 때문에 담임 목사님이 나이가 어려도 축복하는 입장에 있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그런 말을 아까 그러니까 나이도 젊은 사람이 뭐 찌어다 말이야, 너무 건방지다, 아주 근본적으로 오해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. 이런 분들은 축도가 다 무효가 됩니다. 왜냐하면 축도는 좀 연장자 고참이 해야 되고 그 위치에 따라서 축복이 내려온다 생각한다면 그건 전혀 아니지요. 그리고 찌어다 이렇게 하면 안 되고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이렇게 된다 할 때는 그거는 축도가 아니고 사실은 그 축도하는 분의 간절한 기도가 되는 것이죠. 그러니까 그 차이를 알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저는 목회할 때 그냥 성경 그대로 했습니다. 뭐 찌어다라는 말을 우리 쓰지도 않지만 성경에 그렇게 있으니까 있을지어다 이렇게 했고요. 또 설명도 해줬어요. 우리 교인들한테도 물어봤어요. 여러분 제가 찌어다 할까요? 아니면 축원합니다 할까요? 그래서 설명 다 했더니 그냥 찌어다 해주세요. 우리는 진짜 하나님의 권위로 그 하나님의 직접 축복을 받는 사람으로서 축도를 듣고 싶습니다. 받고 싶습니다. 그래가지고 전 처음부터까지 찌어다 그랬어요. 아무도 거기에 대해서 문제 삼는 분도 없었고, 또 지금도 어쩌다 가서 설교하거나 또는 다른 데 가서 축도할 때도 저는 무조건 그렇게 합니다. 근데 저하고 그거 가지고 따진 분은 아직 한 분도 없었어요.
근데 제가 뭐 무슨 권위 세우려고 그러는 건 전혀 아닙니다. 성경 그대로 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축복을 전하는 그 자리에서 위치에서 그냥 그대로 한 것뿐이고요. 또 들으시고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저 그거 가지고 논쟁 벌리고 싶은 마음은 전혀 없고요. 제 자신의 신앙으로 성경대로 그렇게 했을 뿐이에요. 그래서 축도를 받는 분들은 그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. 우리가 주기도문 할 때도 예수님이 가르쳐준 기도잖아요. 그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. 그러니까 모든 나라, 모든 권세, 모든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습니다. 무슨 말이에요? 권세도 하나님으로부터 나오고, 그 다음에 나라도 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오고, 권세도 하나님으로부터 나와가지고 하나님으로부터 위임받아서 그 일을 행한 다음에는 다시 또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겁니다. 우리 삶 전체가 다 그래요. 무슨 일을 하건 무슨 엄청난 일을 하건 하나님을 의지해서 그 일을 행한 다음에 하나님의 힘으로 했습니다. 이렇게 돌려드리는 거예요. 그게 영광을 드리는 것이죠. 일은 내 힘으로 다 하고 고생도 죽도록 다 한 다음에 뭘 성취해 놓은 다음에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. 이거는 아니에요. 내가 행한 다음에 하나님께 감사합니다. 이 말은 될지 몰라도 영광을 돌린다는 하나님의 것으로 했다는 것을 하나님이 하셨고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하나님이 시작과 중간과 끝을 끌어가셨다는 것을 선포하는 거예요. 알려주는 겁니다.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지요. 그래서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할 때는 내가 하나님 의지하고 시작했고 또 하나님의 힘으로 했고 다 이룬 것, 이거 전부 하나님의 것입니다. 그래서 다 하나님께 돌아가도록 주기도문 마지막에도 권세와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하나님께 돌아갑니다. 이 자세를 가지고 우리가 무슨 일인지 다 하면은 항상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서 또 하나님께 다 돌립니다. 그러니까 자랑할 것도 잘난 척할 것도 없어요. 하나님의 것이고요. 또 하나님은 나를 사용하셨기 때문에 나를 더 축복하시고 공로를 내게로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. 우리 개신교는 공로를 따지지 않죠. 왜? 내가 행해서 대가를 받은 건 기독교가 아니에요.
그런데 하나님이 공로를 인정하실 때 어떻게 하느냐 하면 하나님의 것으로 내가 무엇을 해냈다. 그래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돌리면 하나님의 그 힘을 사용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했습니다 하고 우리가 돌린다고 한다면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이고, 하나님은 나를 사용하실 때 그것을 내 공로로 인정해 주셔가지고 세상에서 또는 영원한 삶 속에서 내 공로를 높여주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 개신교가 공로를 전부 무효화한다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힘으로 하나님 것으로 한 것만 공로로 인정한다는 거예요. 하나님께서. 칼빈이 그것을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. 그러니까 그렇게 아시고 그 축도를 하는 분이 내가 지금 참 감사하게도 영광스럽게도 하나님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대신해서 하나님의 복을 이들에게 전하고 있다, 하고 있다는 그 사실을 확인하고 행하시기 바래요. 그리고 축도 받으시는 분도 똑같아요. 저 사람 내 마음에 안 든다. 저 사람 뭐 실력 없는 사람이다. 그게 아니고 누가 서서도 부지깽이가 서도 하나님의 자리에 서서 하나님을 대행해서 축복할 때 나는 100%, 150% 아니 1000% 그대로 하나님 것으로 받습니다. 이렇게 될 때 그 효과를 그대로 발휘하게 되는 겁니다. 뭐 많은 분들이 예배 참석하고 있다 축도할 때쯤 되면 휙 나가버리는데 제일 중요한 것을 빼먹는 거예요. 절대 축도 빼먹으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축도는 하나님이 직접 하시는 걸로 그렇게 믿고 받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그에 해당되는 모든 복이 내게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.